이렇게 해놨거든요. 오십팔 번 바로 볼게요. 오십팔 번은 별표, 연산 별표 A 별표 B는 어떻게 하냐면 이의 A 제곱이라고 하고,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뒤에 거는 뭐가 된다? B의 제곱이라고 적는다 이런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럼 A와 B의 별표는 뭐가 된다? 이의 무슨 제곱? 이의 A 제곱이죠. 이의 A 제곱. 맞습니까? 그리고 B의 뭐가 된단 말이야? B의 제곱이 된다라는 이야기죠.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자, 그러면 여기에서 가는, 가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가에 올 거는 뭐예요? 이의 몇 제곱이에요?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죠. 맞지? 그리고 루트 이의 루트 이의 뭐란 이야기야? 제곱이란 이야기잖아. 그래 안 그래? 맞죠? 루트 이의 제곱이야. 그렇지? 루트 이의 제곱. 그럼 이 값은 앞에는 사분의 일이고 뒤에는 얼마입니까? 이죠. 그럼 이거 이분의 일 될 거 아니야. 여기에 값이 지금 이분의 일이 왔단 말이야. 그럼 나는 뭐가 올까? 이의 이분의 일 제곱 곱하기 뭡니까?
팔,
네 제곱근 팔의 제곱을 구하라 이 말이지.
음,
그렇죠. 그럼 이의 이분의 일 제곱. 얘는 뭐 되겠어? 팔이라는 건 요, 요 안에 있는 값을 계산하면 네 제곱근 팔은 네 제곱근 이의 세제곱이잖아. 이의 사분의 삼 제곱이죠. 이의 사분의 삼 제곱의 제곱이잖아. 그럼 이의 이분의 일 제곱 곱하기 얘는 이의 얼마 되겠다? 이분의 삼 제곱이죠. 이의 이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삼은 이의 제곱이니까 그 값은 사가 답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십팔 번에. 자, 오십구 번 한번 풀어보십시오. 어떻게 하냐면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나누었을 때 몫이 큐엑스고 나머지가 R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x에다가 r을 대입하면 어떻게 됩니까? 알파를 대입하면 f알파가 영 되는 거 아니야? 즉 r이 되는 거죠. 맞죠? 어? 알겠죠? 무슨 말인지. 음. f 알파가 나머지가 된다 이런 말이야. 그럼 처음에 보면 양수 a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x세제곱 마이너스 십육인데 얘가 뭐로 나누어 떨어진다? x 마이너스 루트 a로 나누어 떨어져 버린다 이 말이잖아. 지금 영이 된다 이 말이잖아요. 그래 안 그래? 맞지? x에다 얼마를 대입하면, x에다가 루트 a를 대입하면 f 루트 a는 어떻게 되는 거야? 루트 a의 세제곱 마이너스 십육이 영 되는 거 아니야? 그렇니 안 그렇니? 그러면 이 값은 뭘 의미할까? a라는 건 a의 이분의 일 제곱의 세제곱이잖아요. 즉 a의 이분의 세제곱은 십육이잖아. 그쵸? 그 다음에 뭐 한다? a의 이분의 삼 제곱은 십육인데 여기 삼분의 이 제곱하고 이거 삼분의 이 제곱하면 맞아 떨어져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이건 뭐돼? a는 이래 되겠지. a는 얼마 되겠어? 십육에 뭐가 된단 말이야? 이분의 세제곱. 다시 적으면은 이의 네 제곱에 삼분의 이 제곱이잖아. 그럼 a는 얼마 됩니까? 이의 삼분의 팔 제곱이 되겠죠. 그래 안 그래? 어, a는 이의 삼분의 팔 제곱이야. 그러면 에프엑스를 뭐로 나눈다? x 마이너스 네 제곱근 제곱근 a의 오 제곱으로 나누지. 이걸로 나눌 때 나머지 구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나머지는 얼마가 되겠어? f에. f에 얼마입니까? 네 제곱근 뭐 된단 말이야? 루트 a의 오 제곱이 된다라는 이야기죠. 됐습니까? 무슨 말인지? 요래 된단 말이야. 그러면 f의 네 제곱근 a의 이십오니까 어디다 집어넣어야 돼? 여기다 집어넣으면 될 거 아니야. 네 제곱근. 그러니까 어, 얘는 f에 뭡니까? 이니까 f에 팔 제곱근 a의 오 제곱 이래 되겠죠. 그렇죠? 여기다 집어넣자. 팔 제곱근 a의 오 제곱에 세제곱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하면 될 거 아니야. 그렇죠? 이거는 a의 팔분의 오제곱의 세제곱 마이너스 십육이잖아. A 얼마 되겠어? 팔분의 십오 제곱이죠. 맞니? 음. 그러면 A라는 값은 A가 얼마입니까? 이의 삼분의 팔 제곱에 얼마야? 팔분의 십오 제곱이죠. 그렇지? 그럼 얼마 되겠노? 이의 몇 제곱 되노? 팔, 팔 없어지니까 이의 오 제곱 마이너스 십육이잖아. 삼십이 마이너스 십육은 값이 얼마가 되겠다? 십육이 답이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계산을 하다 말았군요. Sorry sorry sorry. 이게 A가 얼마야? 이의 삼분의 팔 제곱에 이거의 세제곱을 해줘야 되죠. 이걸 안 했구나. 그러면 얼마입니까? 이 안에 건 오니까 이의 오 제곱에 세제곱에 마이너스 십육이죠. 맞습니까? 뭐 이상하게 됐다. 잠깐만.
아니죠.
팔분의 잠깐만, 이거 헷갈리가지고 그렇잖아 지금. 잠깐만. 어떻게 됐어?
아니잖아요.
요까지 맞거든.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A의 팔분의 오의 세제곱 마이너스 십육이란 말이야. 그렇죠? 그렇다면
이의 삼분의 팔 곱하기 팔분의 오.
이의
삼분의
삼분의 팔 제곱에
팔
팔분의 오 제곱하고 다시 뭐야?
십.
세제곱이잖아. 그럼 이거 이거 날라가고 이의 삼분의 오 제곱에 세제곱 마이너스 십육이네.
쌤 십이라 써있어요.
그럼 어 잘못 적었나? 이의 오 제곱 마이너스 십육이니까 맞죠? 삼십이 마이너스 십육은 십육 답 맞네. 삼십일 번 지수의 마지막 강의인데 지수의 실, 지수의 실생활에서 활용이죠. 사회현상, 자연현상, 과학 분야 등과 관련되어 출제되는 지수법칙의 활용 문제는 다음과 같이 해결한다. 문제에서 공식이 주어진 경우 제시된 수치를 대입하여 문제를 해결한다. 문제에서 제시된 규칙을 이용하여 식을 세우고 수치를 대입하여 문제를 해결한다. 이렇게 해놨죠. 자, 육십 번 한번 봅시다. 육안으로 본, 육안이라는 건 눈으로 본 거잖아요. 그죠? 육안으로 본 별의 밝기를 겉보기 등급. 그 별이 십 피씨, 피씨가 뭐지? 광년인가? 십 피씨 거리에 있다고 가정했을 때 밝기를 절대 등급이라고 한다. 육안으로 봤을 때 별이 보이는 걸 겉보기 등급. 이렇게 겉으로 보기에 눈으로 본 거. 어. 그 별이, 별이 어디에?
십 피씨만큼 거리에 있을 때 밝기를 뭐라고 합니까? 절대 등급이라고 하죠. 맞지? 어, 절대 등급이잖아요. 눈이 이렇게 있고, 눈이 이렇게 있고, 별이 이렇게 있을 때 이걸 우리가 절대 등급이라고 한다. 어떤 별이 지구로부터 R만큼 떨어져 있을 때 겉보기 등급 M과 절대 등급 M은 이것을 만족한다. 그러니까 이 공식은 여기서 문제 주는 거 아니에요. 그죠? R이라는 거는 뭐야? 지구로부터 거리죠. 맞지? 지구로부터의 거리고 십이 돼 있고, 이 겉보기 등급하고 겉보기 등급은 M이고, 겉보기 등급은 M이고, 요 M은 뭡니까? 절대 등급이잖아. 그렇지? 절대 등급을 만족한다. 데네브라는 별은 지구로부터 요만큼 떨어져 있죠. 맞지? 그럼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R에다가. R에다가 뭘 집어넣어요? 십의 이 점 칠 제곱. 밑에 십이죠. 거기에 제곱이죠. 여긴 백에 얼마 됩니까? 오분의 일 제곱이죠. 겉보기 등급이 얼마지? 일 점 삼이잖아. 절대 등급은 얼마냐? M값을 구하라는 이야기잖아요. 이거 하면 되겠지. 그렇지? 그럼 이 값은 얼마일까? 십의 이 점 칠 빼기 일이지. 십에 얼마 돼요? 일 점 칠 되지. 제곱하니까 십에 얼마 되겠어? 십에 삼 점 사가 되겠죠. 맞습니까? 얘는 뭐지? 십의 제곱에 얼마예요? 십의 제곱. 아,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 다시 설명할게요. 십의 이 점 칠 빼기 일입니다. 십의 일 제곱. 그쵸? 십의 제곱에 얼마? 오분의 일 제곱에 일 점 삼 마이너스 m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여기는 십에 이하고 이 뒤에 거하고 곱하는 거잖아. 그럼 얼마 돼? 오분의 이에 일 점 삼 마이너스 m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 그럼 삼 점 사하고 이 값은 같아지면 되겠죠? 그것만 계산하면 되겠어. 삼 점 사는 삼 점 사는 얼마입니까? 오분의 이에 얼마죠? 일 점 삼 마이너스 m 이래 되는 거지. 양변에 얼마 곱하자? 오를 곱하자. 오하고 오하고 이거 없어지죠. 여기는 오 곱하면 얼마일까? 삼 점 사 곱하기 오는 사, 오, 이십에 십칠이죠. 십칠은 얼마 되는 거야? 이 점 육 마이너스 이 엠이 되는 거죠. 맞잖아. 그럼 빼면 얼마겠니 얘는?
사 점 사,
십사 점 사는
칠 점 이.
마이너스 이 엠이죠. 그래서 m 값은 얼마겠다? 마이너스 칠 점 이가 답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이렇게 된다.